안녕하세요. 하임전자의 하임이입니다. 매주 금요일에 만나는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입니다. 재생에너지 가격 완화를 위해 도입 예정인 국가 알이씨가 국제사회의 평가를 받게 됐습니다. 현물시장 가격 급락과 관련 생태계 붕괴를 우려하고 있는 민간 발전사업자 단체가 국제기구의 부당함을 호소했기 때문입니다. 전국태양광발전협회는 지난 육 일 글로벌 알이백 캠페인을 주관하는 영국의 더 클라이밋 그룹을 비롯해 미국 상무부와 유럽연합 국제무역위원회의 알이씨 상한 도입과 국가 알이씨 배포 국제기구 서한을 송부했다고 밝혔습니다. 서한은 최근 정부가 발표한 국가 알이씨 도입에 따라 한국 내 재생에너지 확대 축소가 우려된다며 국제적 차원의 문제 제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대한 논거로 전력거래 가격을 비롯한 전기요금 가격체계가 국제통상 문제로 불거질 가능성을 제시하고 시장 원리 회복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전태엽 회장은 전 지구적 탄소 중립을 위해 신재생에너지를 확대해야 할 시점이지만 정부 정책으로 국내 관련 업계는 생태계가 파괴되고 시장 붕괴 우려가 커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정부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된 알이씨 현물시장 가격의 상한을 설정하고 정부가 보유한 대규모의 알이씨를 시가의 칠 퍼센트 수준으로 배포해 인위적으로 가격을 낮출 계획이라며 이 같은 재생에너지 가격 억제 정책은 탄소 중립을 위한 재생에너지 확대를 축소하려는 의도로 의심돼 서한을 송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서한은 국내 산업용 전력 사용량이 전체 전기 사용량의 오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점을 들어 인위적 가격 통제가 요금 지원의 성격을 띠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전기요금은 시장 원리에 의해 결정돼야 하지만 한국에서는 인위적으로 낮은 가격을 유지하며 대기업 보조를 위한 지원 요금으로 전락하고 있다며 이러한 가격 정책은 지난 시월 미국 상무부가 한국의 값싼 전기요금을 사실상 한국 철강업계의 보조금으로 보고 상계관세를 부과한 것과 같이 국제통상 문제를 일으킬 소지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산업통상자원부는 이달 중순부터 국가 알이씨 발급 규정을 담은 신재생에너지 공급 의무화제도 및 연료 혼합 의무화제도 관리 운영 지침 개정안을 시행할 방침이며 이를 통해 낮은 가격으로 알이씨를 공급하고 알이백 달성이 시급한 국내 기업들의 조달을 뒷받침한다는 명분을 내걸고 있습니다. 태양광 스트링 인버터 전문회사 하임전자 주식회사는 맘 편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품질보상제 실시, 모니터링 무상 제공, 사용전검사 시 제공되는 드론 항공 촬영. 더 자세한 내용은 하임전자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임이의 태양광 소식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